자, 테슬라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번 실적 발표가 어려웠고 그리고 이후로도 힘든 시기에 대해서 경고를 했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Earnings call에서 전기 자동차에 대한 지원책이 없어지고 자율주행차 출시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등 테슬라가 앞으로 힘든 한 해를 보낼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번 테슬라 실적 발표가 전체적으로 보면 안 좋았어요. 매출이 하회했고 이피에스 하회, 조정 이피에스 하회, 그리고 현금 흐름이 육백육십사 밀리언이었는데 백사십육까지 줄었습니다. 그리고 관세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트럼프의 관세가 이 분기에 삼억 달러나 증가를 했는데 이 중에서 삼분의 이가 자동차 산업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관세 비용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한편 긍정적인 얘기들도 여러 가지 했었는데 그 중에서 테슬라를 위한 새로운 마스터 플랜을 개발 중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얘기들을 했지만 단기적으로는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그러면서 몇 분기 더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었죠. 근데 일론 머스크가 왜 이렇게 실적 발표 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일론 머스크가 다른 경영진들이랑은 다르게 굉장히 실적 발표에서 직설적이기도 하고 포장을 많이 안 하는 모습을 좀 보이죠. 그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다른 경영진과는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나 그런 회사들이랑 다르게 자기가 오너이고 대주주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 때마다 일론 머스크가 묘하게 굉장히 목소리도 막 활기차지도 않고 막 주주들을 생각해 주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도 들기도 하죠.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실적 발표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어요. 이천십삼 년부터 일론 머스크가 이 분기마다 실적 발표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단기 의사결정을 강요하고 장기적인 전략을 희생시키는 그 압력이 있다면서 비판을 하고 그 과정을 지루하거나 도움이 되지 않는 것으로 일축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실적 발표 나온 것도 상황이 어려워서 좀 나오기도 싫었던 것도 있지만 earnings call 자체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지 않는 게 일론 머스크의 생각인 겁니다. 그러면서 과거 어닝 콜에서는 약 육 개월 전에 번스타인 애널리스트가 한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지루하고 멍청한 질문이다 라고 직설적으로 비난하기도 했었고요. 우리는 단타꾼들을 만족시켜줄 생각이 없고 신경도 안 쓴다. 우리 주식을 팔고 사지 마라 라고 직설적으로 얘기까지 했었어요. 어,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씨이오가 저 발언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절대 그럴 리가 없겠죠. 테슬라의 씨이오이자 이제 오너인 일론 머스크이기 때문에 저렇게 발언을 하고, 그리고 실적 발표, earnings call에 대한 매 분기마다 하는 earnings call보다 좀 더 장기적인 어, view를 가지면서 회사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기했던 것 중에서 긍정적인 것들은 테슬라를 위한 새로운 마스터 플랜을 개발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엑스에이아이랑 테슬라랑 합치는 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을 오 년 안에 생산량 연 백만 대로 확대할 것이다 라는 목표도 제시를 했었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단기적으로는 몇 분기 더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면서 장기적인 일론 머스크가 보는 관점을 공유했습니다. 테슬라가 최근에 실적 발표할 때마다 성, 이러한 성적들을 보였습니다. 지난번에 실적 발표했었을 때는 사월 달에 실적 발표 후 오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했고, 올해 일월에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 작년 시월에는 이십일 퍼센트 상승 마감 등 최근 세 번까지는 실적 발표가 긍정적으로 나왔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이 많았다가 이번에 역풍을 제대로 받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earnings call에서 솔직하게 얘기를 한 것처럼 몇 분기 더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 내용 중에서 관세 때문에 어려워질 수도 있고, 이 관세 비용이랑 세금 감면, 어, Big Beautiful Bill 법안 안에 이 전기 자동차에 대한 세금 공제를 없애는 것 때문에 앞으로 어려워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언제 좋아질 수 있냐? 그것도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는데, 바로 자율주행이 승인되면 유럽이랑 중국 테슬라 판매량이 크게 증가할 것이다 라고 발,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율주행, 감독, 감독 없이 핸들을 아예 빼버리고 있어도 되는 이 자율주행이 언제 나오냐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올해 말까지 비감독 에프에스디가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라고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얼마 남지는 않았죠. 뭐 지금 칠월 달, 칠월 말이니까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안에 이 에프에스디를 완성시키겠다라고 일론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를 봤었을 때 앞으로, 앞으로 일, 이 분기 정도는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제 삼, 사 분기 뒤부터 에프에스디가 만들어지고 뭐 중국이랑 유럽 쪽에서도 그 규제가 승인이 되고 하면 떡상, 어, 크게 오를 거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차트를 본다면 최근에 테슬라가 이 나스닥이랑 에스앤피가 신고가 가고 막 엔비디아가 사조 달러 시가총액 넘고 이러고 있을 때 다른 빅세븐보다는 좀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어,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지금 나스닥으로 치면 여기 삼백이십칠 불에 있을 게 아니라 거의 사백이십칠 불에 있어야 될 자리인데 아직까지 박스권에 갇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애프터장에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그 가격대까지 떨어진다면 삼백십일 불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지지선인 삼백십일 불까지 내려가게 되고, 그래서 이번 주로 봤을 때는 어디를 지켜주는 게 중요하냐? 삼백 불을 지켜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삼백 불도 못 지켜주면 다음 갭하락인 이백칠십칠 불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겠죠. 그러면서 이번 주에 삼백 불을 지키지 못하면 이런 추세로 하락 추세를 그릴 가능성도 조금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장기 추세로 보면, 어, 앞으로 일, 이 분기 동안은 이런 추세로 갈 가능성이, 어, 이런 추세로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신규 주입하기, 그래서 신규 테슬라 매수를 하기 어디 좋은 위치가 어디가 좋냐라는 거를, 어, 콕 집어서 굳이 본다면 단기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장기적인 관점을 보면서 아, 이 정도까지는 기다릴 수 있다, 뭐 길게 기다려도 상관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봉 차트로 바꿔서 이평선 백이십까지, 이평선 백이십에서 이백 사이까지 떨어지면 사기가 괜찮습니다. 그 가격대는 대략 이백이십 불에서 이백칠십 불 사이고요. 그래서 대략 이백칠십 불에서 첫 매수, 그리고 이백이십에서 두 번째 매수 하는 전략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떨어지면 사월 이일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 관세를 발표했을 때만큼 떨어진 레벨입니다. 지금 삼백삼십이 불인데 이백이십 불까지 떨어지면 꽤나 매력적일 수 있겠죠. 물론 그때 경제 상황도 고려를 해봐야 되겠지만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테슬라가 좀 떨어지면 이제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백 불까지 떨어지면 살만합니다. 여기에 매물대가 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유월달 그리고 칠월달 형성한 매물대입니다. 그리고 오월달에도 여기 돌파하고 쫙 올라갔었는데 삼백 불의 매물대가 상당히 몰려 있어요. 그래서 삼백 불까지 떨어지면 이제 저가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